안동식혜, 안상학. 일찍이 어매 없이 자란 나는 당연히 우리 집 식혜 맛을 알지 못해서 어쩌다 그것이 땡기는 겨울날이면 내 그리움은 구름재 너머 맏어매 집을 기웃거리곤 하는데, 그 어느 맵찬 설날 아침 차례를 지내러 큰 집 가는 길에도 여느 차례 음식보다 먼저 떠오르곤 하던 식혜. 차례 음식상 물리고 나면 한 보식이 담겨 나오던 그것. 살얼음 사각대는 맑고 발그레 싹싹한 생강과 고춧가루와 엿지름을 한데 훌 버무려 걸러 짜낸 물에 뽀얀 찹쌀과 노리끼리한 차좁쌀로 쪄낸 밥알 사이사이 깍둑썰기를 한 묵구 조각들이 서성이는 그 위에 채를 친 밤과 땅콩 몇낱 고명으로 올린 고소, 시원, 달콤, 매콤, 얼콤한 그 맛은 대개 부뚜막 외진 곳이나 뒤란 축두막 위에서 얼거니 녹거니 하며 종래에는 새콤한 맛까지 드는 것으로 설날부터 보름까지 날매동 다른 맛의 깊이를 더해 갔는데, 세배 다니는 집집매동 맛도 생김새도 하나같이 달랐는데, 세월은 턱없이 흘러 겨울을 건너는 중 어쩌다 낯선 타관을 떠돌거나 고향에 있어도 쓸쓸하고 차가운 밤이면 문득 떠오르곤 하는데, 기중 생각나기로는 구름재 너머 맏어매 집 부뚜막이나 뒤란 축두막에 자리 잡은 것으로 마음은 벌써 달큰한 항아리 곁을 어리대곤 하는데, 그래도 그곳과 같이 떠오르는 손맛의 주인이 어매가 아니고 맏어매여서 다행한 일이라고 골백번 생각하며 그리움을 제우 달래나 보는 것인데, 그것 참.